줄이 있는 것부터 없는 것까지 다양한 종류의 이어폰들이 있습니다. 이어폰만 있으면 언제 어디에서나 음악도 동영상도 감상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하죠. 이런 이어폰을 우리는 대중교통에서도 길을 걸으면서도 심지어는 집에서도 사용합니다. 그러다 문득 이렇게 오랜 시간 이어폰을 사용했을 때 귀 건강은 괜찮을지 궁금해졌습니다. 한 번쯤은 생각해봤을 궁금증, 하이닥이 해결해드립니다.
네, 이어폰을 오래 사용하다 보면 난청이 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음에 오래 지속적으로 노출되었을 때 생기는 난청을 소음성 난청이라고 합니다. 보통 지하철이나 또는 도로같이 일상적인 소음이 들리는 곳에서 이어폰을 사용하다 보니까 그보다 더 큰 소리를 자꾸 듣게 되는데, 그러한 경우는 귀에 영향을 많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어폰 볼륨을 너무 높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이어폰을 사용하는 것이 적절할까요?
보통 한 3, 4시간 이내에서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요. 연속적으로 사용하지 말고 1시간 정도 쓰셨으면 한 10분 정도는 중간에 쉬어주시기를 권유드립니다.
목욕을 하거나 수영장에 갔을 때 귀에 물이 들어갔던 경험 누구나 한 번쯤은 있을 겁니다. 귀에 들어간 물이 계속해서 빠지지 않고 고여 있다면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을까요?
네, 일반적으로 귀에 물이 들어가더라도 고막에 문제가 없다면 대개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고막 천공이 있고 그 물 자체가 깨끗하지 않다면 귀에 중이염이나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귀에 물이 들어가도 큰 문제는 없다고 하지만 계속해서 물이 있다면 먹먹하고 답답해서 매우 불편함을 느낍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법으로 물을 빼는 것이 효과적일지 알아보겠습니다.
귀에 물이 들어갔을 때는 일반적으로 고개를 물이 들어간 쪽을 바닥을 향하게 해서 기울여 주시는 정도, 여기서 콩콩 뛰거나 머리를 흔들어서 물을 조금 떨궈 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아니면 따뜻한 수건을 바닥에 대고 귀를 이렇게 바닥에 대가지고 그쪽으로 물이 자연스럽게 배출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면봉이나 이런 걸 사용하는 거는 귀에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빠지지 않는다면 병원에서 제거를 하시면 쉽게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우리는 생각보다 귀 건강에 큰 관심을 갖지 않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귀는 보기보다 예민하기 때문에 우리의 사소한 습관 하나하나가 중요합니다. 나도 모르게 귀 건강을 해치고 있지는 않은지 이번 기회를 통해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